안녕하세요. 매시브에서 예비고일 영어를 맡고 있는 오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예비고일 summer 특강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 전에 제 소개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 교육을 전공해서 해당 지식을 활용해서 수업 연구 열심히 진행하고 있고요. 학교별 경향을 완벽하게 분석해서 높은 적중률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학생들과 으쌰으쌰 하면서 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 시점이 왜 중요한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 어떻게 해왔을까요? 바로 암기입니다. 중학교 시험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많은 학원들이 그렇게 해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 고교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왜 그런지 저희 지금까지 원래 풀던 중학교 영작 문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문 내에 있는 문장을 가지고 영작을 하는 서술형이고요. 윗글을 읽고 다음 질문에 답을 쓰시오 해서 질문에 답을 하라고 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영작을 요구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지문에 굉장히 가시적으로 힌트가 나와 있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원래 원문이었던 변형 전 교과서 지문 자체에 요 질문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통암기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헷갈리긴 하겠지만 어찌저찌 풀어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풀어내야 할 영어 시험을 좀 보겠습니다. 지문 외 문장을 영작하는 서술형이고요. 참조할 문장을 주기는 했지만 완전히 다른 해석의 새로운 문장을 영작해야 되는 겁니다. 보기도 많지 않아요. 그러면 일단 문법 알아야 되고요. 단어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문장 구조 알아야 되고 기본적인 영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거 우리 암기로 공부하던 우리 아이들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암기로 공부했는데 독해력 늘었을까요? 아닙니다. 고등학교 가서 통할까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 고교화, 고등학교의 마인드를 만들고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특강을 통해서 모의고사와 내신 둘 다 잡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흔들림 없이 주제 찾는 것 완성할 거고요. 그리고 아, 가장 어려운 영작까지 가지고 갈 겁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문장 자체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요 아래 문장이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고일에서 발췌한 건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동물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 그 동물이 사고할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주어야 한다. 이 문장을 읽으셨을 때 독해력이 있는 분들은 아, 어떤 증명을 하기 위해서 조건 두 개가 필요한 거구나 라고 바로 이해를 하실 텐데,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냐면 쭉 읽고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지문 한 개를 다 읽는 독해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애초에 문장 한 문장조차도 이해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 독해력을 먼저 키울 거예요. 이 문장 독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선 수능과 모의고사에 자주 나오는 문장 빈출 논리 탑 파이브를 학습하게 될 거고요. 그 문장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본인만의 해석 루틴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해석 루틴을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논리 구조를 나타내는 빈출 동사들을 학습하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cause나 enable, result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학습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문장 독해력을 키웠으면 지문 독해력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문장 독해력에서 지문 독해력으로 확장하기 위해서요. 수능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빈출구조 여덟 개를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요 여덟 개가요, 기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요 여덟 개만 체화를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삼월 모의고사 때 가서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스무 문제 정도는 아, 이런 말이 나오겠구나, 이런 전개를 하겠구나를 알고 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조를 나타내는 그 연결사 대표적으로 오십 개를 학습을 해서요. 그래서 더 구조를 잘 볼 수 있도록 학습할 겁니다. 우리 수능은 삼 년 동안 우리를 기다려줍니다. 하지만 내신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당장 입학해서 잘 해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특강에서 내신까지 확실하게 가져갈 겁니다. 우선 마포구 오 대 문법 개념 정리하고요. 머릿속에 넣어둔 다음에 내신 변형 포인트 학습을 통해서 변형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모의고사와 내신 빈출 단어 오백 개를 학습할 거예요. 내신 기간 한 달 반 동안 긴 선지를 대비할 수 있는 유의어, 반의어, 새로운 단어 모두 대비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것들 미리 학습할 거고요. 그리고 영작을 기초부터 심화까지 다섯 단계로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어법 기반의 서술형과 요약문 기반의 서술형 등의 유형을 활용해서 학교별 특징을 같이 학습하게 될 겁니다. 우리 중삼 아이들 지금 제일 공부하기 싫어할 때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자칫하면 흐지부지하게 학습이 흘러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꼼꼼하게 관리할 건데요. 우선 단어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 아이들 어떻습니까?
쭉 수업 끝나고 나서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가 전날 와다다닥 다 끝냅니다. 학습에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단어 스물다섯 개씩 쪼개서 클래스 카드라는 어플 이용해서요. 매일 암기하고 테스트 볼 겁니다. 오 일 동안 본 백이십오 개의 단어를 수업 당일날 복습 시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줄 거고요. 어, 그러면 안 하면 어떡하죠? 미완료 시에 목요일 밤에 나테지옥 <laughs> Z입니다. 나테지옥을 통해서 중독서실에서 미완료 된 것들 끝낼 때까지 함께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바로 복습을 통해서요. 인증샷을 보내서 일 차 체화를 하고요. 그리고 월요일에 과제를 반 정도 해서 검사를 맡습니다. 요걸 통해서 이 차 체화를 하게 될 거고 나머지를 수업 때까지 해오면서 전부 체화시켜 올 겁니다. 그리고 매 수업이 끝나고 나서 피드백 페이퍼라고 하는 게 나갑니다. 요거는 간단한 시험과 숙제 결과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도 잘 모르는 학습 약점 찾아서 조언해주고요. 요게 이제 학생들한테 공부 길라잡이 느낌으로 학습 방향성을 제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학생 한 명 한 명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 써서 쓰고 그리고 응원의 말들도 많이 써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름 특강 설명이었고요. 저는 항상 학생들을 사랑하면서 생각하면서 곁에서 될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